안녕하세요. 써니 언니 천식 오빠.
네.
그러니까 한 일주일 전쯤 됐나 봐요. 그날은 운수 좋게도 오전 근무만 하는 날이었어요. 하던 일만 마무리되면 귀가해도 좋다고 부장님이 직접 말씀하셨거든요.
자자저 오늘은요 그 12시간 1시간 다 괜찮으니까 일 마친 사람들 퇴근 들어오세요.
네. 오, 여러분, 저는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아이 참 아주 신났네, 신났어. <laughs>
저는 휘파람을 불며 구입한 지 6개월 된 차를 끌고 본가로 향했죠. 잠깐만. 뭐야? 이 차선에 뭐 너 적어놓은 게 있네. 아, 옆 차선으로 가야겠다. 잠깐만. 그런데 그때였죠. 뭔가 적극 하는 소리가 나더니 계기판에 경고 문자가 뜨는 거예요.
공기압 매우 낮음.
그러더니 어라? 좀 가다가 차가 스스로 멈췄어요.
에?
뭐야? 내려서 보니까 타이어는 납작 내려앉아 있었고, 아, 차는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아빠한테 전화를 했죠.
딸 왜?
아빠, 나 타이어 펑크 났네. 어떡해?
아이고 어쩌다 그랬어. 그 아빠가 저 보험사에다 신고할 테니까 차 안전한 데다가 세우고 좀 기다리고 있어.
그래서 한 10분 기다리고 있었는데 뒤쪽 도로에서 어떤 차가 핑 소리와 함께 비상등을 켜고 서 있는 거예요.
아 뭐야, 타이어 나갔네. 아 여보세요, 보험사죠? 아 예, 여기가 어디냐면요.
야, 갑자기 확 동병상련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한테 가서 슬쩍 말을 걸어봤죠. 그 타이어 펑크 났어요.
예.
아, 저도요. <laughs> 보험사 어디세요?
아 제 보험사는 저 견인차 오네. 예.
제가 먼저 불렀는데 제 거일 거예요.
아, 4885 차주 어느 분이세요?
4885 아닌데 저는 1234인데.
아 예, 접니다. 예, 이 차예요. 가시죠.
뭐야? 저보다 늦게 부른 그쪽 견인차가 먼저 와서 그분은 가셨어요. 그래서 뭐 저는 또다시 혼자 견인차를 기다리게 된 거죠. 아, 뭐야. 왜 이렇게 안 와? 그런데 그때였습니다. 오라는 견인차는 안 오고 전화가 오더라고요.
여보세요? 예, 그것이 1234 차주 되세요?
아, 네네. 왜 안 오세요?
아, 예. 안 가는 게 아니고요. 이제 남은 견인차가 없어요. 예, 못 나가는 겁니다.
에?
이제, 그러나, 운이 좋으셔요. 이제, 한 대가 들어오는 중이라고 하니까, 예.
아, 불안하다. 아, 그래요? 아, 그럼 뭐 금방 오시겠네요.
예, 예.
얼마나 걸릴까요?
그러나, 이제, 한 45분쯤.
뭐 어떡해요. 그래서 저는 또 기다린 거예요.
아이고야.
아, 더워.
덥죠.
아, 배고파. 저는 땡볕을 못 이겨가지고 다시 차에 들어갔다가 차 안도 뜨거워서 다시 나왔다가 또 들어갔다가 또 나왔다가 그렇게 정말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저 멀리서 탈탈탈탈탈탈 견인차 오는 소리가 들렸어요. 여기요! 여기입니다!
예, 예. 아이고, 저 이제 아주 그냥 오래 기다려주셨습니다.
아, 네.
예, 예.
너무 더워요.
오늘따라 이렇게 사고가 많은지. 예. 이제 이 차 이거 끌고 가면 되죠?
잠깐만요.
예, 예.
견인, 이거 되나? 이거 기사님, 이거 견인차 뒤에 한쪽이 달랑달랑 거리는데 이거 뭐예요, 이거?
왜요? 아, 신경 쓰지 마세요. 이제 이게 차가 없어가지고 좀 오래 세워놨던 거를 마지막 남아가지고 갖고 왔는데.
어? 아, 이거 덜렁거려요.
아니, 괜찮아요. 이제 이거 달랑망거리는 거지 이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예. 이게 저 처음 나왔을 때는 당시에 이제 예, 최고로 튼튼한 거였거든요.
예?
예.
언제 처음 나왔는데요?
예. 아, 이제 연결합니다. 예. 예, 예.
네.
아이고!
왜요?
아이, 이 차를 이어서 끌고 가는데 이 연결부가 떨어졌네.
아이고, 봐요. 내 덜렁거린다고 그랬는데 안 떨어진다. 아, 뭐 어떡해요?
아이고, 견인차 불러야죠.
그래서 견인차가 견인차를 부르게 된 거예요.
여보세요. 예. 아, 이제 저 견인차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, 그 펑크난 차를 걸어야 되는데 이게 그 안 걸려. 아니, 두 대를 보내야지. 그 차하고 내 차도 이거 끌고 가야 되니까 두 대가. 어? 아니, 내 차는 승용차가 아니고 견인차지. 어. 그러니까 이제 아니, 내 말 좀 들어봐. 견인차를 두 대 보내라고. 어. 아, 그 이해를 못해. 견인차가 와갖고 끌어야 된다고. 여기 승용차가 한 대 있고 내 차가 견인차니까 자네가 견인. 어. 알았어? 그래. 아, 예, 이제 좀 예, 기다리셔야 된다네. 예.
짜증나. 그래서 저는 견인차 기사님하고 또 견인차를 기다리게 됐어요. 아, 진짜 정말 지긋지긋하다. 얼마나 긴 시간이었냐. 그 사이 저희 직장 동료들 차가 지나갔고요.
어머, 김대리님, 거기서 뭐 하세요?
타이어가 나가서
어머, 어떡해. 태워드려요?
차는 어쩌고.
그냥 버리세요. <laughs> 먼저 갑니다.
자라이씨.
안녕히 계세요.
아, 저걸 동료라고 내가.
누구예요?
예, 직장 동료예요.
아, 예.
동료가 그렇게 지나가고 또 20분이 흘렀어요.
금방 올 거예요.
미쳐버리겠네. 아, 이러다 여기서 밤을 맞이하는 거 아닌가 싶던 그때 마침내 저 멀리서 견인차 두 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와, 견인차다! 와, 여기요! 여기요! 그렇게 해서 그중 한 대에 제 차가 연결이 됐고 저는 견인차 동반석에 타게 된 거죠.
제일로 가까운 카센터로 가면 되지.
아니요, 저희 집 근처 룰루핸즈 평거점으로 가주세요.
룰루핸즈요. 그 어디 있는데요?
아, 여기 이 인터넷 지도에 보시면.
아, 됐습니다. 그만 내비한테 말로 하면 되지요. 현대차 맞지요?
아, 네, 맞아요.
예.
기사님은 당당하게 내비를 향해 외치셨어요.
현대 서비스 센터.
잘못 알아들었어요. 다시 말씀해 주세요.
에이. <clears throat> 현대 서비스 센터.
존재하지 않는 장소입니다.
아, 참.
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그 답답하고 참. 아가씨 아까 그 뭐라 했지요?
아, 룰루핸즈 평거점이요?
아, 그걸로 설정해야 되겠네 그러면. 자, 그 룰루 핸즈 팽그점.
잘못 알아들었습니다.
에?
다시 말씀해 주세요.
룰루 핸즈 팽그점.
존재하지 않는 장소입니다.
아, 따마 이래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듣노.
아, 저기 잠깐만요.
에이, 이거. 어?
잠깐만요. 여기 나보세요.
와예.
제가 해볼게요. 룰루핸즈 평거점.
어, 됐나?
안내를 시작합니다.
아, 됐네. 그 그럼 출발합니다. 그 보험은 10km밖에 적용 안 돼, 예.
아, 피곤해. 그래서 겨우겨우 서비스 센터에 도착했는데 거리가 60km 나왔대요.
에?
그렇게 견인 비용 들었죠. 타이어 가는 비용 들었죠. 본가에 엄청 늦게 도착했죠. 와! 진짜 운수 좋은 날인 줄 알았는데 오지게 운수 나쁜 날이었습니다. 내 작고 소소하고 소중했던 하루를 돌리도! <laughs>
와와와와와와와와.